네, 오늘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2장 49절에서 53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2장 49절에서 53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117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12장 49절에서 53절. 제가 먼저 읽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떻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후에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서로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니.
같이 읽겠습니다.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우리 앞뒤 좌우로 한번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오늘 반가운 얼굴도 있고 한데 우리 예배 마치고 한 번 더 인사 나누고 교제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 대학교 졸업하고 난 다음에 그 동아리 같이 활동했던 친구들이 있거든요. 동아리 활동했던 친구들이 서로 또 관계도 좋고 하니까 우리 졸업하고도 좀 연락을 서로 취하고 안부도 묻고 하면 좋겠다 싶어서 그 이제 동아리방 졸업생들만 이렇게 모여있는 카톡방이 있습니다. 단체 카톡방인데 이제 거기 서로 이제 뭐 어디로 이사를 간다, 또 무슨 일이 있었다 이런 게 있으면 이제 내용 올려서 안부 묻고 기도해주고 또 찾아가서 뭐 위로가 필요할 때는 위로도 해주고 같이 축하해주고 뭐 그런 일들을 해왔었는데, 근데 이게 언제부터인가 요 카톡방에 자꾸 그 정치 관련된 이야기가 올라오더라고요. 아, 나는 이 사람을 지지하는데 이 사람 어떻더라 이게 올라오고 막 이렇게 올라오고 하니까 문제는 뭐냐면은 그 카톡방에 그런 내용을 올리면은 다 정치라는 게 같은 생각이 아니거든요. 다 서로 생각이 다릅니다. 다르다 보니까 반대편에 있던 사람들은 죄송합니다. 말씀하고 <laughs> 제가 깜빡했네요. 오늘 특송이 있는데 말씀 마치고 제가 특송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일단 설교 시작했는데 끝을 봐야 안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하니까네 그 최군현 집사님이 특송 있다고 화면을 다 바꿔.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일단 이 부분도 마치고 오늘 금방 오실 겁니다. 금방. 자, <laughs> 금방 오실 겁니다. 아, 우리 집사님. 그래서 그 올리니까 문제는 뭐냐면 반대쪽 사람은 또 마음이 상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냥 카톡방을 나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이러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자기가 뭐 어떤 사람을 지지하는 거, 그거는 뭐 상관할 것도 아니고 좋다, 좋다, 좋은데 카톡이라는 것이 글로서 서로 뭐 설득하거나 이야기하기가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전화도 아니고 만나서 이야기하면 해야 뭐 설득이 되고 하지, 일방적으로 그냥 어떤 내용을 갖다 붙이기 식으로만 하는 거, 반대편에 있는 사람은 상처가 되고 하면은 또 카톡방 나가고 하면 아예 관계가 단절돼 버리고 힘드니까 좀 그런 정치색이 있는 이야기들은 자중을 하자. 이제 그렇게 글을 올렸죠. 올렸는데 그 올리니까 일단 잠잠하더라고. 잠잠한데 이게 하루를 안 가네요. 하루를 안 가고 그 다음 날에 또 바로 또 올리는 거예요. 그래 올리고 나니까 <laughs> 진짜 사람들이 또 나가버리는 거예요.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은. 근데 이번에는 그 글을 올린 사람도 자기가 글을 올리자 말자 사람들이 나가보니까 상처가 됐는가 충격을 받았는가 자기도 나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이게 지금 뭐 하는 건가. 야, 이게 잘못해가지고 야, 우리들 속에 분쟁이 이거 일어날 수도 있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는 겁니다. 이거 한 가지 제가 더 이야기를 드릴게요. 과거에 러시아, 그러니까 지금 러시아인데 지금 러시아 말고 러시아 앞에 무슨 나라 있었습니까? 소련이 있었죠. 그 소련 앞에 또 러시아가 있었거든요. 이 러시아에 기독교가 있었습니다. 동방정교회를 해가지고 러시아 기독교가 있었는데, 기독교가 그 당시 러시아가 소련으로 이렇게 무너지려고 할 때에 혁명이 막 일어나고 하려고 하는데, 그때 교회 속에서 뭐 가지고 다툰지 아십니까? 뭐 갖고 다투냐면은, 지금 우리야 뭐 교회가 이렇지만은 예전 교회 보면 다 첨탑이 있거든요. 첨탑. 그 첨탑 보면은 지붕 꼭대기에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온 첨탑이 있는데, 그 첨탑에 여러분 다 맞춰보십시오. 천사가 몇 명 앉을 수 있는가? 그거 갖고 다퉜습니다. 이게 농담이 아니고 정말로 진지하게 신학자들이 그거 갖고 다투고 있었던 거예요. 지금 바깥에서는 뭐 일어나고 있는데, 소련 공산혁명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그거 갖고 교회에서는 다툰 거예요. 그래 그거 결과를 못 봤습니다. 왜 결과를 못 봤겠습니까? 혁명이 일어나가지고 공산화 돼가지고 교회 문 다 닫아버린 거예요. 지금 제가 뭘 말씀을 드리냐면요, 교회도 그렇고요, 세상도 그렇고요, 그게 뭐 정치 얘기가 됐든 경제 얘기가 됐든 어떤 문제든지 간에 이 세상에는요 다툼이 사라질 날이 없습니다. 그거 이해되시죠? 다툼은 안 없어집니다. 부부 간에도 자녀 문제라든가 뭐 갖고요 다툴 문제가 너무너무 많아요.
그거 갖고도 세상은 다툼이 끝나지 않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49절에 보니까 내가 불을 뭐하러 한답니까? 땅에 던지러 왔대요. 그 땅에 불을 던지러 왔대요. 그래서 이 불을 던지러 왔는데 이 불이 뭐냐면은 분쟁의 불이에요. 분쟁의 불. 그래서 이 분쟁의 불이 던져지면은 53절입니다. 우리 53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오늘 보면 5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예, 이거 보면은 아버지, 아들, 아들, 아버지, 어머니와 딸, 그리고 시어머니, 며느리. 이거 뭐냐면 이 세상에서 가장 가깝게 지내고 가까이 지내고 있는 사람들 간에도 뭐가 일어나는 겁니까? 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분쟁이. 아니, 예수님께서 굳이 예수님이 그런 말씀 안 하셔도 안 그래도 이 세상에는 굉장히 많은 분쟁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왜 굳이 예수님께서도 이 세상에 분쟁을 일으키려고 하시는가? 가족 간에도 왜 이런 분쟁을 일으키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다라고 이야기하시는가 하는 겁니다. 도대체 예수님이 일으키려고 하는 분쟁이 뭔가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본문을 볼 때에 도무지 이해가 안 돼서 도대체 예수님은 무슨 분쟁으로 오셨는가 보니까 거기에 대한 답이 50절에 있습니다. 50절에 보시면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떠하겠느냐. 여기 보시면요, 예수님이 뭐 받기 전까지는 답답하답니까? 세례 받기 전까지는 난 답답하다 이거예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세례는 뭐냐 하면은 보통 우리가 세례 의식을 교회에서 하지 않습니까? 그거 세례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세례는 비유입니다. 비유. 어떤 비유냐면 우리가 가끔 뭐 길을 가다가 뭐 전혀 예상치 못하게 비가 막 떨어지면은 그 비를 엄청 맞지 않습니까? 그럼 집에 가서 이제 부모님이 그 옷이 왜 그래 흠뻑 젖었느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비가 갑자기 와서 비를 많이 맞아서 그렇습니다라고 이야기도 하지만 다르게는 또 뭐가 있겠습니까? 물세례 받았습니다. 이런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게 비유예요, 비유. 그때 물세례 받았다는 게 비로 통해서 내가 세례를 받았다는 게 아니고 비를 그만큼 뭐 했다는 겁니까? 엄청나게 많이 받았다의 의미로서 세례라는 의미가 쓰여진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께서 내가 받을 세례가 있다는 것은 무엇에 대한 비유냐면 앞으로 예수님이 겪게 될 고난의 양을 어디에 비유한 겁니까? 세례를 얘기한 거예요. 세례로. 그래서 예수님이 이 고난을 받게 되는데 그 고난은 어디로 이어집니까? 십자가로 이어지게 되고 그 십자가 사역으로 예수님은 죽게 되고 죽게 된 예수님은 뭐 하십니까? 다시 3일 후에 부활하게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고 있는 세례, 예수님이 이루고 싶은, 완성하고 싶은 그 완성되기까지의 답답함이 있다라고 했던 그 내용이 뭐냐면은 고난을 통해서 이루게 될 십자가의 복음 사역을 50절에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 49절에서 53절까지 이제 우리가 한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겠죠. 예수님께서 가뜩이나 이 세상에 많은 분쟁과 다툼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분쟁과 다툼을 주겠다는 것은 어떤 다툼을 주겠다는 겁니까? 복음으로 인한 다툼과 분쟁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이때까지 이 세상은 다 마귀의 세상이었습니다. 마귀가 다 주도권을 쥐고 선악과 사건 이후에 마귀가 다 주도권을 쥐고 세상을 장악하고 있었는데 이제 예수님의 그 복음 사역을 통해서요, 하나님 나라가 이 세상에 오게 돼버린 거예요. 그럼 이제 이 세상은 몇 개의 나라가 있는 겁니까? 영적으로 두 개의 나라가 있는 겁니다. 이 두 개의 나라가 있으니까 복음을 전하면은요, 하나님 편에 줄을 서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반대로 누구 편에 서겠습니까? 마귀의 편에 줄을 서는 사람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을 때에 어떻게 됩니까? 싸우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른 거는 접어두고 복음으로 인해서 싸우게 되는 그 분쟁은 피해라는 말입니까? 피하지 말라는 겁니까? 피하지 말라는 거예요. 피하지 말라. 오늘 보면 읽지 않았습니다만은 54절부터 59절 그 밑에 내용 보면은요, 제가 요약해서 말씀드릴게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화목해라입니다. 화목해라. 특별히 58절에 보시면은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 찾으셨죠? 58절. 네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59절에 뭐라고 되냐면은요, 네게 이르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갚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이 말씀이 무슨 말이냐면 서로 다툼이 될 만한 문제, 깨어진 관계 한 개라도 있으면 하나님께서 좋아하신다라는 겁니까? 안 좋아하신다는 겁니까? 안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다른 문제에 있어서는 화목하고 화평하게 잘 지내라. 대신에 뭐 갖고는 싸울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까? 복음 갖고는 싸울 수 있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요, 싸울 일 많습니다. 아까 지금 이제 선거철 되면 정치 가지고도 싸울 수 있고요, 돈 갖고도 싸울 수 있고, 그런 거 하지 말라고 하는 건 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상 우리의 관심사이기 때문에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 할 수 있지만은 우리의 주 관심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디에 가야 된다는 겁니까?
복음이라는 것, 구원이라는 것, 여기에 우리가 핵심을 쥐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핵심을 쥐고 있어야 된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제가 잠시 말씀을 드렸는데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 대해서 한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기억하십니까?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 대해 보면은 그 비유에서요, 강도 맞은 사람이 쓰러져 있고 그리고 사마리아인이 그 사람을 도와주는데 그 사람을 돕지 않은 사람들이 두 명 있었습니다. 누구였습니까? 그냥 제사장하고 레위인들이었어요. 이 사람들이 인격이 덜 돼서 성품이 안 좋아서 나쁜 사람이라서 그 강도 맞는 사람을 그냥 지나쳤습니까? 아닙니다. 그들의 성품에 대해서 예수님은 아무 말씀 안 하세요. 그 성품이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 사람들이 강도 만난 사람을 그냥 지나간 건 뭐냐면 혹시 기억하십니까? 어떤 이유였습니까? 종교적인 이유였어요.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하나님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인데 율법이 뭐가 되었습니까? 시체를 만지면 부정한 자가 돼서 일정 기간 동안 성전에 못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예배를 집례해야 되는 사람인데 괜히 시체 잘못 만졌다가는 예배를 한동안 집례를 못하게 되니까 종교적인 이유로서 그냥 피해가버린 거예요. 자기 의무를 다 하기 위해서. 그런데 굳이 예수님께서 그런 걸 뻔히 아시는 예수님께서 이 두 사람을 끄집어냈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인 거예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두 가지 책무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 책무는 뭡니까? 예배 드리는 종교적인 책무도 해야 된다. 해야 된다. 하지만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죠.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사회적 책무도 교회가 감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잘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을 잘 섬긴다는 거예요. 실제로 마태복음 22장에 보시면은요, 한 바리새인이 나옵니다. 이 바리새인이 예수님께 묻기로 율법 중에 최고의 율법, 으뜸되는 계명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기억나십니까? 첫 번째로 누구를 사랑해랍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둘째는 누굽니까? 이웃을 사랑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은요, 종교적인 책무입니다. 종교적인 의무 다 감당해라. 예배드리고 헌금하고 교회 섬기고 하나님 해야 될 거 해야 돼. 그리고 사람 이웃을 사랑해라. 이거는 뭐겠습니까? 사회적 책무예요. 사회적 책무도 교회가 해야 된다. 근데 오늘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건 뭐냐면 우리가 이 사회적 책무를 어떻게 이해할 거냐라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사회적 책무를 감당해야 된다면은 보통 뭐 사회적 어떤 이슈가 있을 때 보면은 어떤 종교단체에 나와가지고 막 거기에 대해서 항의하고 데모하고 시위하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그런 것들을 저는 다 뭐 잘못됐다 이렇게 무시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100개의 교회를 세우면 몇 개의 일을 하고 싶어 하시겠습니까?
100개의 일을 하고 싶어 하시는 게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그 사람대로 하고 우리는 또 우리대로 하나님의 책무를 감당할 것인데, 우리가 사회적 책무라고 할 때에 이 사회적 책무는요, 첫째 무엇과 연관이 되냐면 복음하고 연관이 됩니다. 복음 없이 우리가 사회적 책무를 감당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까 제가 54절부터 59절까지 보면은 모든 것에 대해서 화목해라고 했거든요. 우리가 왜 세상 사람들하고 사이 좋게 유지해야 되고 또 그 관계 유지를 위해서 사회적 책무를 갚느냐? 복음으로 다투기 위해서 그럽니다. 복음으로 다투기 위해서. 맨날 치고받고 싸우는 사람이 복음 가지고 또 싸우면은 불신자들이 어떻게 보겠습니까? 복음이 복음으로서 전달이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되도록이면 복음 외의 것들에 대해서는 최대한 양보하고 우리가 용서할 것은 용서하고 품을 것은 품습니다. 근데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무엇은 우리가 포기해서는 안 된다고요? 복음으로 일어나는 분쟁과 다툼에 대해서는요, 우리가 회피해서는 안 됩니다. 아, 싸우는 거 귀찮아. 이거 그만 포기하고 싶어. 그렇게 가서는 안 됩니다. 복음은 우리가 다툼을 일으키더라도 반드시 싸워야 되는, 또 쟁취해야 되는 그런 내용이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장 단편적으로 잘 보여주는 사건이요, 사도행전 19장에 나옵니다. 사도행전 19장에 보면은요, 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라고 하는 지역에 선교 사역을 갑니다. 그 에베소 지역에서 3년간의 선교 사역을 하는데, 이 3년간 에베소 교회에 있으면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굉장히 성공적으로 전했던가 봐요. 그래서 복음이 전해지는데, 복음이 전해지면 아까 얘기했지 않습니까? 복음이 전해지면은 영적인 세력이 몇 개가 된다고요? 두 개가 됩니다. 하나님 편에 있는 사람하고 또 어디, 하나는 어디입니까? 마귀의 편에 두 개로 나뉘거든요. 그때 마귀의 편에서 있는 사람들이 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시비를 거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걸었느냐? 그 에베소라는 지역에는요, 에베소에서 섬기는 신이 있었습니다. 우상이 있었는데 그 신을 이렇게 조각으로 만들어요. 그걸 만들어서 팔아서 생계를 유지하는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세상의 참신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버지밖에 없고 나머지 신은 다 가짜다 이래버린 거예요. 그러면 다 가짜라고 하는데 그 우상 사겠습니까? 안 사겠습니까? 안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계에 문제가 생겨버리니까 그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 어떤 뭐 노동조합 같은 게 있었던 모양입니다. 이 사람들이요, 사도 바울 죽이려고, 야, 저것 때문에 우리 생계가 막힌다, 사도 바울하고 부딪히러 온 거예요.
그때 사도 바울이 그 부딪힘의 문제 속에서 진짜 기적적으로 살아나오긴 나오는데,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건 뭐냐면요, 이런 분쟁과 다툼은 성경에서 말하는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하는 분쟁하고 같은 겁니까? 다른 겁니까? 같은 거예요. 같은 거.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 보면은요, 다른 사람의 생계가 걸리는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요. 그때 우리는 아, 이거 이 사람 생계와 관련된 문제니까 내가 한 발짝 물러서야지. 그거는 용서와 화해 그런 거 아닙니다. 복음과 관련해서 일어나는 문제는요, 우리가 물러서서는 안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사도 바울이 그곳에서 나중에 에베소 교회를 세우게 돼요. 최초의 이방인들로 이루어진 교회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앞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일들을 지금 우리가 지금 하는 건 아닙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인가 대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익히고 하는 중에 있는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두 가지를 잘해야 되는 데서 첫째는 어떤 일입니까? 종교적인 책무, 또 하나는 사회적인 책무. 근데 사회적인 책무라고 할 때에 이 책무는 무엇을 중심으로 해서 해야 되는 겁니까? 복음. 그리고 복음으로 그것을 감당할 때에 분쟁이 일어난다. 그럼 이걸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포기해야 됩니까? 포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 문제는 우리가 기도로 실험하면서 이겨내야 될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이런 일들을 할 때에 당장에 어떤 문제가 생기는가 모릅니다. 근데 우리가 할 때에는요, 반드시 어떤 문제가 생깁니다. 그 문제가 생겼을 때에 오늘 말씀드린 이것을 기초로 살펴보는 거예요. 아, 이건 우리가 물러나야 될 건가? 아니면 우리가 복음으로 치고 가야 될 건가? 그리고 이거 갖고 같이 기도하고 해결해 나가고, 그렇게 하면서 교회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세워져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가르침 속에서 지금 우리의 말씀과 기도로 더욱더 충만한 영성을 쌓아서 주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고자 하실 때 영성과 지혜가 부족해서 하나님 일들을 감당치 못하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항상 말씀과 기도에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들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어리석음과 또 우리의 무지함들을 주의 말씀으로 깨우쳐 주시되 특별히 그 말씀을 능히 지켜 행할 수 있는 영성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주의 일들을 감당할 때에 우리가 미처 깨달지 못하고 부족한 영성으로 인하여 주의 일을 감당치 못하는 일이 생기지 아니하도록 매 순간순간마다 말씀과 기도로 깨어 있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사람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